이 차 방정식 따라잡기 그 두 번째 건이죠. 바로 문자와 식에 대한 얘기. 아, 삼 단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단원에서는요, 바로 문자를 사용해서 우리에게 더 유익한 점이 뭐가 있을지에 대한 것이에요. 그리고 초등학교 때는 보통 산수라고 썼는데 산수와 수학의 차이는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의 사용인데요. 바로 문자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떠한 유익을 얻었는지 볼 건데요. 일단 복잡한 수식을요, 문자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문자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아하, 단순화할 수 있구나. 문자를 통해서 단순화할 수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문자뿐만 아니라 기호라는 것을 사용해서요, 문자와 기호를 사용해서 단순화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문자로 계산을 하게 되면 숫자의 계산보다요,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고 특성 파악이 쉽다, 뭐 용이하다라는 말을 쓸 거예요. 특성을 파악하기가 쉽다. 아, 곱셈인지 나눗셈인지 이런 것들을 특성을 쉽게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방금 얘기했던 산수와 수학의 차이가 뭐냐면요. 바로 산수는 수를 연산, 수를 계산하는 것이고요. 수학은요, 수에 대한 학문이에요. 따라서 바로 여기서도 수가 나오고 여기서도 수가 나오지만 사 번 같은 경우, 어, 산수는요, 바로 오 번에서 나와 있는데요. 산수라는 것은 숫자로 모든 계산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바로 숫자로 모든 계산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수학은 수에 대한 학문이죠. 이건 수를 연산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수에 대한 학문은 바로 문자화, 기호화한 거예요. 문자화, 기호화한 거죠. 아하, 다시 말하면 산수와 수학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뭐다? 문자의 사용이랍니다. 아하, 문자를 사용했다라는 것이 바로 산수와 수학의 가장 큰 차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문자화, 기호화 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수학의 대상은이라는 것은 뭐냐면 사실 수를 다루는 학문이긴 하지만 이 수학이라는 것은 굉장히 추상적이고 인위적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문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추상적이고 인위적인 것들, 아하, 이런 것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약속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런 추상적이고 인적인 정의로 되어 있는 것인데 이 정의라는 것은요, 우리가 그 규칙을 배워야 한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추상적이고 인적이기 때문에 정의로 되어 있는 것들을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아하, 바로 규칙과 법칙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어떤 정의되어 있는 것을, 새로운 것들을 받아들이고 우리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문자가 있는 식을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거냐면 바로 규칙을 배우는 과정이다라고 선생님 정리할게요. 규칙을 배우는 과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규칙을 배우는 과정이라는 것이 드디어 수학 공부의 기본입니다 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수학 공부의 기본이다. 자, 여러분들은요, 이제까지 산수만을 배운 것이 아니에요. 숫자만 계산, 수만 계산하는 것이 바로 산수였는데 이제부터는요, 문자들이 등장하고요. 선생님이랑 이전에도 배웠지만 문자들이 등장하고 그 문자에 대한 문자화, 기호화함으로 인해서 단순하게 표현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빠르고 정확하게 또 특성을 알아낼 수 있도록, 쉽게 알아낼 수 있도록 문자화되어 있다, 단순화되어 있다 라는 것이고요. 그런 것들이 바로 정의되어 있는 규칙과 법칙, 그 약속들을 기억하려면 우리가 수학 공부를 잘하려면 그런 것들을 잘 받아들이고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수학 공부의 기본은 바로 규칙을 알아내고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수학 공부의 기본을 배웠으니까 이제 수학을 잘하도록 연습해봐야겠죠? 한번 가보죠. 새로운 곱셈 규칙은 아하, 우리가 수 계산 말고요. 초등학교 때는 숫자와 숫자 이런 계산들만 배웠어요. 그런데 중등으로 가면서 바로 뭐가 등장했냐면 수학이라고 문자의 등장이 있었어요. 아하, 그러니까 문자가 등장했을 때는요, 바로 숫자와 문자거나 문자와 문자가 이렇게 나오게 되면 어떤 규칙이 필요하냐면 곱하기 기호. 아하, 다시 말하면 이렇게 곱셈 기호를 생략할 거예요. 따라서 삼 곱하기 에이라고 나와 있으면 곱셈 기호를 뾰로롱 날려. 그럼 어떻게 된다? 삼 에이라고 쓰면 되겠고요. 또 A 곱하기 B에서 뾰로롱 날려. 그러면 에이비라고 쓰면 아, 여기에 곱셈이 생략되어 있구나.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구나 라는 것으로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숫자와 문자나 문자와 문자는 어떻게 곱하기 기호를 생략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곱하기, 곱하기 없어서 삼 에이 에이비로 단순하게 쓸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요, 요번에는 부호와 숫자와 문자의 순서로 쓴다 그랬는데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자, 잘 볼까요? 부호와 숫자와 문자의 순서로 쓰는 거니까요. 이렇게 마이너스가 있고 숫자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마이너스는 부호고요. 또 이는 숫자예요. 그리고 씨는 문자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마이너스와 이와 씨를 부호와 숫자와 문자의 순서대로 그냥 쓸 거고요. 또한 곱셈 기호는 생략한다 그랬었으니까 마이너스 이 씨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그럼 순서가 뭐였다고요? 바로 부호와 숫자와 문자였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요걸 기억하면 좋아요. 불순물 기억하세요. 불순물. 아, 우리 찌꺼기가 건더기가 있는 거, 찌꺼기나 건더기가 있는 것을 불순물이라고 하죠. 그 불순물에서 불순물 이렇게 물음표를 쳐보세요. 그러면 바로 불순물 중에서 부, 수, 무 이렇게 기억하시면 바로 부, 호, 숫자, 문자 이렇게 된다는 것이다. 그래서 불순물 기억하시면 부호, 숫자, 문자 이렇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곱셈 기호를 생략하는데 순서는요, 부호를 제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숫자 그리고 문자. 부호, 숫자, 문자를 기억하기 쉽게 불순물 이렇게 기억하세요. 불순물 뭐라고요? 부호, 숫자, 문자 이렇게 순서로 부호, 숫자, 문자, 불순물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곱셈 기호를 생략하기 때문에 단순하게 쓸 수 있다라는 것을 설명했어요. 자, 이번에는요. 일과 문자, 어, 선생님, 일과 문자를 곱할 때는요, 바로 일은 생략할 수 있다라고 했었어요. 그런데요, 조심할 거는요, 마이너스 부호는 생략하면 안 돼요. 어떻게 했냐면, 바로 일과 x를 곱하는 경우는 좀 전에 배운 것처럼 곱셈 기호는 뾰로롱 날려버리세요. 그럼 뭐가 돼요? 네, 일 엑스는 그냥 x로 쓸 수 있고요. 또 곱셈 기호는 생략할 수 있지만 일과 x를 곱셈 기호, 요 곱하기는 생략할 수 있지만 마이너스는 생략하면 안 돼요. 그래서 x는 x인데 마이너스 x다 라는 것으로 기억하시겠습니다. 따라서 부호는 그대로 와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다음 영 점 일이 들어있는데요. 영 점 일은 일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십분의 일이라는 수죠. 그래서 생략하면 안 돼요. 그래서 영 점 일이 들어갈 때는요, 우리가 뭐 일 엑스 또는 x라고 쓰면 안 되고요. 영 점 일 엑스 또는 십분의 일 엑스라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략하면 안 됩니다. 영 점 일 엑스라고 쓰시든 아니면 십분의 일 엑스라고 쓰시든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생략하면 안 된다. 그 다음 나눗셈 기호. 이 나눗셈 기호는 쓰지 않고요. 항상 어떻게? 네, 역수꼴로 씁니다. 어, 선생님 왜요? 나눗셈은 곱하기 역수. 아하, 곱하기 역수로 쓰기 때문에 결국은 곱셈 기호가 생략됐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나눗셈을 뭘로? 역수의 곱으로 고쳐서 어떻게 곱셈 기호를 생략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a 나누기 삼이 있으면 바로 a랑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삼분의 a라고 바로 나눗셈을 쓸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바로 세모 나누기 별 이렇게 있으면요, 분수로 쓴다. 별분의 세모라는 것이 나눗셈 기호가 이렇게 역수의 곱, 나눗셈 기호가 장차 역수의 곱으로 가서 바로 곱셈 기호가 생략된 것처럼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요거 기억해 주시면 돼요. 나눗셈을 역수로 쓴다. 바로 나눗셈 뒤에 것이 밑에 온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요, 곱셈과 나눗셈이 들어있고 덧셈과 뺄셈도 들어있는 혼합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혼합 계산일 땐 어떻게 할 거냐면요, 바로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해요. 그리고 덧셈과 뺄셈을 나중에 계산합니다. 누굴 먼저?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하시고 덧셈과 뺄셈을 나중에 합니다. 그런데요, 곱셈 나눗셈은 기호를 생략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곱셈 나눗셈은 치고 빠집니다. 어떻게? 치고 빠져. 네, 곱셈 나눗셈을 먼저 하고 부호는 생략, 기호는 생략하시기 때문에 바로 치고 빠지는 것이 곱셈 나눗셈이에요. 먼저 치고 기호는 생략합니다. 치고 빠진다. 곱셈 나눗셈. 기억하시겠어요?